예, 룻기서 이 장 말씀. 예, 우리 하나님은 이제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예, 은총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예, 또 예, 헤세드의 하나님. 헤세드는, 헤세드는 이제 자비, 긍휼, 예, 이렇게 되어지는데, 예, 이십 절에 보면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들이, 하나이니라 하니라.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은혜, 예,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않는다. 예, 은혜, 이게 이제 아, 히브리어로 이제 헤세드, 예, 원어로 헤세드라 이렇게 말하고, 하나님의 자비, 이게 여기 은혜라고 한, 아, 하나님의 자비, 긍휼. 예, 그래서 예, 삼 절에 보면 이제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예, 우연히. 그래서 이제 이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심으로 보여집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의 밭, 속한 밭에 이르렀다. 그래서 이제 뭐 들판에 가면 논이 얼마나 많습니까? 밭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가운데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이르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룻은 이제 이방 여인, 모압 여인, 예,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과 관계없는 자였는데 이와 같이 이제, 음, 믿음으로, 어, 이제 하나님의 권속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고, 예, 베들레헴에 오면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상급이 임하기, 아, 시작합니다. 특별히 보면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어, 이제 보아스를 만나게 합니다. 예, 그래서 엘리멜렉의 친족인 보아스를 만나게 합니다. 보아스의 뜻은 이제 민첩하다, 재빠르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룻기서는 이제 예수님의 구원의 사건과 연결하여 이제 묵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아스는 여기서 이제, 어, 예수님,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로 등장합니다. 예, 그래서 이 보아스가 민첩하다 이 말은 이제 예, 보아스가 이 모압 여인 이 룻을 잘 돌보잖아요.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예, 그래서 저기에 이삭을 줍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또 묻고, 그러니까 이제 나오미와 함께 모압 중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어, 또 이제 말하기를 다른 밭에 가지 말고 우리 또 이 밭에서 어, 함께 하라 이렇게 하고, 목이 마르거든 또 이제 물을 마음껏 마시고, 어, 또 이렇게 그 식사할 때 보아스가 식사할 때 떡 조각을 나눠주고, 어, 배불리 먹게 하고 볶은, 볶은 곡식을 주고 하면서, 어, 또 소년에게 말하기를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이렇게 뿌려, 뿌려놔라. 그 곡식을 이제, 음, 밭, 밭에 좀 뿌려놓으면 그 모압 소녀가 풍성하게 좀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 이런 배려. 이렇게 다 은혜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의 사, 사건, 긍휼의 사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아스를 이 모압 여인 롯이 하나님을 향하여 이제 믿음의 길로 들어서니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은혜를 주십니다. 예, 첫 번째는 이렇게 보아스를 예, 만나는 은혜가 임합니다. 보아스는 민첩하다, 재빠르다. 결국 이제 하, 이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보살핌이 재빠르고 민첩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우리 하나님이 예, 세심하게 관찰하십니다. 예, 그냥 뭐 연세 많은 분, 예, 피부를 꾹 누르면 천천히 올라오는 그런, 에, 그런 게 아니고, 우리 하나님은 재빠르고 민첩하시고 그의 자녀, 그의 백성들의 필요를 아, 이제 채우시는, 예, 민첩하게 채우시는 우리 하나님을 이제 보아스를 통해서 만나게 되어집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보아스는 이 룻에게 이렇게 칭찬합니다. 아, 이렇게 그 기도를 합니다. 축복 기도를 합니다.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받기를, 어, 뭐 보호를 받으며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 그래서 이제 보아스가 룻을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여기 이제 온전한 상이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온전하다 요 말은 여기 이제 원어가 살렘입니다. 살렘인데 그렇게 번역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온전한 상도 대, 뭐 적절한 번역이지만 그보다 제가 볼 때는 이제 평화의 상, 아니 살렘은 안식이거든요. 안식의 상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저는 이렇게 번역하는 게 더 타당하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여인으로서 남편을 잃어버린 여인이 얼마나 그 생애가 고달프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생애였는데 이제는 이제 이 베들레헴에 와서 또 보아스를 만나서 참된 이제 안식을 누리게 되어지기를 바란다. 예, 이제 어떤 이런 이제 축복의 내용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절에 보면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에, 이것은 이제 중요한 단어입니다. 히브리어 가알이라는 이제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십 절을 읽어보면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예, 그래서 기업을 무르다, 아, 이 예, 표현은 이제 고엘 제도의 제도가 이스라엘에게는 고엘 제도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가까운 친척이 예, 어려움을 당하는 그 또 사람을, 아, 친척을 잘 돌보고, 예, 그래서 이제, 예, 만약에 땅을 많이 잃어버렸으면 잃어버린 땅을 되사주고, 예, 그래서 이제 재산을 회복해 하고, 또 만약에 예, 또 남편이 없으면 또 이렇게 그와 더불어 결혼하여 자식을 또 있게 하고 하는 이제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의 고엘 제도가 되어집니다. 또 원수가 있으면 예, 그, 그 원수를 또 갚아주고, 예, 이런 이제 이것이 예, 고엘 제도, 어, 또가 되어집니다. 여기에 단어는 가알인데 결국은 이것은 무엇을 말해요? 예, 그래서 가알의 뜻은 이제 구속하다, 속량하다 이런 의미가 되어집니다. 예수께서 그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주셨잖아요. 예, 예수님이 그의 피로 우리를 사주셨는데 그것이 속량하다, 예, 구속하다, 예, 예수께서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 이것이 구속의 의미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보아스가 이 룻, 이 모압 여인 룻에게 베푸는 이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사랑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구속에는 이제 연약한 자, 가난한 자, 또 이제 이방, 이방 사람들도 열방 족속도 와서 이제 은혜와 구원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에, 모압 여인 룻은 보아스를 만나서 인생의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되어지고, 보아스를 만나서 그의 인생이 이제 풍족한 인생이 되어지는 것을 이제 또 이 장에서 또 삼 장에서 계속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